너가 오늘의 에피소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LA직딩입니다. 출근하려고요. 프로젝트가 끝나기도 무섭게 또 다른 프로젝트가 또 앞에 있어서요. 아, 정말 힘드네요. 어떻게 이렇게 프로젝트가 계속 끝없이 있을 수가 있죠? 오늘 일은 잘 마무리했으니까 내일 걱정은 내일 해야겠어요. 어떻게 이렇게 프로젝트가 계속 있는지도 참 궁금합니다. 정말 미래의 디자이너를 꿈꾸고 계시는 분들 계시면 정신과 몸이 엄청 건강해야 됩니다. 정말 머릿속이 닳고 닳도록 아이디어는 계속 떠올려야 되고요. 몸은 플러스로 따라와 줘야 됩니다.
LA직딩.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출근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맨 꼭대기층의 옥상이에요. 아, 오늘 꼭대기에 주차해갖고 차가 많이 뜨거워지겠네요. 칼퇴하고 나왔어요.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더워요, 지금 LA가. 오늘은 좀 쉽게 쉽게 일을 끝내고 좀 깔끔하게 퇴근을 하는 느낌이네요.
LA직딩.
How do we do this? Day pass? 오늘 메트로 타고 다운타운에 출근합니다. 처음 사봤어요, 메트로 카드.
Oh wow. Hair's getting darker.
Can I see it?
Yeah, he told us the other day he's taking like
Holy cow! You're right.
That's fun.
This is where I came to shop
Oh, really?
when I was walking <laughs> downtown.
Oh, nice. 다운타운에 도착했습니다.
OMG. This is unreal right now. Talking to the camera.
Isn't that what it is? It goes through.
Love everybody in the camera world.
Oh.
All right, I gotta go now. We love you so much. I'm so sad you're leaving us.
Chris, at some point I want to do like a slow-mo running in your video.
That'd be awesome.
Smell the makgeolli.
You drink it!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오늘 미친 회식이 될 것 같습니다.
All right. To the death of Shruti.
What? That's rude and horrible.
Metaphorical death.
New life.
To new life.
Am I going to be mummified?
오늘 저기 계신 분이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날 goodbye 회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 직원분들, 저희 팀원들이 다 막걸리를 먹을 수 있어갖고 여기 Korean BBQ all you can eat으로 왔어요. 상당히 많이 마실 것 같습니다. 정말 미친 듯이 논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LA직딩입니다. 정말 어제 미친 밤이었어요. 집에 돌아오니까 새벽 3시. 오늘 아는 동생이랑 점심을 먹기로 해갖고요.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바닷가 베니스 비치를 갈 것 같아요. 카메라 대고 막 얘기도 하고 그러거든.
아, 그래요? 하나 몇 그 에피소드가 얼마마다 하나씩 올라와?
일주일에 하나 정도?
그래도 에피소드가 뭔가 계속 있나 보네.
너가 오늘의 에피소드. 너가 오늘의 에피소드. 동생이 피자를 먹고 싶다고 해서 피자집에 왔습니다. <laughs> 여기
아직 계속 켜 있는 거야?
800도 피자집에 왔습니다.
우리 한강으로 피크닉하러 가넌 맥주 챙겨 난 텐트 치고 와. 그 텐트 속이 baby it's just you and I. 같이 잔디밭에 누워 수다 떨어 talk all night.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 my girl, my girl, my girl. 솔로 이길 말했을 때부터 난 상상해왔어.
형은 뒷발해줘, 앞발해줘? 뒷발해줘야 되나?
약간 살짝 뒷발해주지. 왜냐면 이렇게 돼 있으면 내가 불안하니까.
그치, 그치, 그치.
네, 동생이랑 지금 베니스 비치 왔거든요. 오늘 동생이 전동보드를 처음 타는 거라 그래서 일단 지금 연습하면서 저는 걷고 있어요. 아, 오늘 완전 베니스 비치 날씨 좋아요. 왜냐면 전동보드가 하나밖에 없어갖고 동생이 탈 때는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한 중간쯤에서 만난 다음에 다시 바꿔 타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어제 오늘 정말 바쁘고 알찬 금요일과 토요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산타모니카에서 보드를 하도 타고 걸어갔고요. 지금 상당히 나른해진 상태인데 또 이렇게 한 주가 지나갔네요. 이번에는 제가 뭐 여러 말들을 잘 못한 것 같은데 언제나 소소한 직딩 채널에 놀러와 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새로 오신 분들 계시면 밑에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리고 언제나 엄지척과 리플은 힘이 됩니다. 그럼 이번 에피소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I'll see you guys in the next one. Bye!